저거 한 마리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오! 야, 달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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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렸어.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오! 걸었습니다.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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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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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습니다.
Hey, swing those hips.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나온 곳은 여기는 강화에 있는 오류내지입니다. 사실 강화에 다른 데를 막 가려고 막 가고 있었는데 이쪽이 지금 100% 만수랍니다. 만수. 그래서 원래는 저쪽 최상류 쪽에 있는 이제 그 담벼락 있죠? 그쪽에 앉으려고 했는데 이미 거기는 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조사님들이 쫙 다 앉아 계시고, 자리가 나와 있는 데가 이쪽 고인돌 라인, 그리고 제가 있는 이 갈대. 근데 이 자리는 제가 되게 앉고 싶었었습니다. 이 자리가 갈대밭 초입 자리, 첫 번째 자리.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해보겠습니다. 찍어보진 않았지만 아마 한 1m 20에서 1m 40 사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여기는 뭐 거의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저쪽 고인돌 끝 정도 되죠. 거기는 지금 보이시나 모르겠지만 강부장이 대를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부장과 함께 해보겠는데, 지난번 출조에 강부장을 잡고 저는 좀 못 잡아가지고 오늘은 좀, 예, 이 오류내지, 저희 단골터이자 이 거의 홈그라운드에 가까운 오류내지에서 좋은 녀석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꼭 한번 좀 낚아보고 싶습니다, 진짜. 예, 낚고, 일단은 지금 시간이 벌써 1시 55분입니다. 그래서 대편성하면서 바로 바로 미끼를 달아주겠습니다. 왜냐면 낮에도 나옵니다, 이런 날은. 지금 구름이 좀 껴있는데 비 예보는 없고 일단 좀 흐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른 준비를 해가지고 대편성, 기타 등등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기대하십시오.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강부장 파이팅! 그동안에 제가 사실은 그 원봉돌 외바늘 채비와 옥내임 채비 이렇게 두 가지를 갖고 이제 주로 운영을 하다가 뭐 얼레 채비도 잠깐 섞기도 했는데, 사실 제가 원래 했던 채비는 분할봉돌 채비였습니다. 분할봉돌 채비. 이렇게 분할봉돌 채비를 했었는데, 다시 그동안에 슬럼프가 엄청 길어지면서 제가 안되겠다, 다시 옛날로 돌아가자, 초심으로 돌아가자, 이런 마음에 분할봉돌 채비를 다는 못 바꾸고 한 7개 정도, 7개 정도만 일단은 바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어차피 긴데 안 되니까 한 40, 제일 길어봤자 아마 한 40대까지 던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분할봉돌 채비를 한번 좀 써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낚시의 재미, 또 낚시는 안 될 때는 이것저것 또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다양하게 한번 채비를 해보겠습니다. 강부장은 지금 저쪽에서 저기 되게 깊습니다. 그래서 깊다고 지금 투덜대고 있는데 저기 원래 깊습니다. 저의 오늘 분할봉돌 채비는 오우, 좋아. 아주 찌맞춤이 정확합니다. 아주. 이야. 네, 오늘 대편성은 제일 짧은 2, 4대부터 제일 긴 3, 9대까지 총 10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10대 중에서 우리 분할봉돌 채비를 4개, 4개를 썼고, 나머지는 이제 원봉돌 외바늘채비. 그래서 오늘은 그 4대에 한번 또 희망을 좀 걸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앞에 이제 갈대 뭐 이런 게 잘 어우러져 있는 일명 갈대 포인트, 여기는 초입입니다. 군데군데 뭐 마름도 좀 있고, 원래 저 앞쪽으로 좀 쳐야 되는데 마름이 좀 있어가지고 긴대를 좀 못 친다는 조금 단점은 있습니다. 제가 옆에서 했었는데 또 저 안쪽에서 했었죠. 많이 했으면 안쪽에서는. 그리고 이 자리는 처음인데 여기가 또 조과가 나쁘지 않은 그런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대피다가도 42 막 이런 걸 나왔던 아주 검증된 자리인데, 오늘은 자리가 비어가지고 여기를 앉게 됐습니다. 동안에 이제 집중해서 여기서는 좀 집중해서 하겠습니다. 좀 지금 저거 한마디를 뭘까요? 오! 야! 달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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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렸어! 달렸어, 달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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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달렸어, 달렸어. 안 돼! 야! 야! 어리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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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엄마! 어머니! 와, 드디어. 오, 몇 시? 지금 몇 시야, 몇 시? 강부장 시간이 몇 시야, 지금? 시간이. 3시 46분입니다. 3시 46분에 입질은, 뭐라고 표현할까요? 상당히 약하게, 약했습니다, 뭐. 우와! 한마디 살짝 올리는 듯한 그런 입질이었습니다. 우와. 드디어 대편성 이제 막 끝내고 여기서 막 즐겁게 지금 웃고 있었는데, 때깔, 아, 좋습니다. 때깔 좋고, 가만있어, 가만있어. 살짝 걸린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33. 33. 뭐 괜찮습니다. 지금 시간에 33이면 네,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보기엔 마리수 그냥 무조건 잡을 것 같습니다. 이건 담아야 돼. 아, 이런 황당한 일이. 지난번에 고삼지 갔을 때 파라솔이 비를 좀 맞아서 제가 그때 파라솔 말린다고 이거를 또 따로 창고 뭐 이런 데다가 넣어놨었습니다. 넣어놨었는데 그거를 그냥 챙기지 않아가지고 그때 참 낚시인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죠. 이거 약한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산을 조금 뭐 이용한다기보다도 밤에 이슬만 많이 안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슬 많이 안 내리겠죠, 오늘. 이슬이 일단 많이 안 내리기를 바랄 뿐입니다. 여기가 비 예보는 그나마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비는 잘하면 피할 것 같은데, 현재 시간은 이제 6시 한 30분 됐습니다. 벌써 어둡고 어두워지면서 약간 날도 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기들이 오늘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따뜻하고 막 해가 좀 팍팍 나고 그러면 덜한데 오늘 약간 좀 흐려서 그런지 몰라도 모기가 좀 있습니다. 포인트 아주 좋습니다. 앞에 갈대, 일명 갈대 포인트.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한 3시, 4시 좀 안 돼가지고 월척 한수. 그리고 또 입질도 받았다는 거. 일단은 여기가 수위가 100% 만수가 되면서 활성도도 막 100%가 되지 않았나, 살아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분위기 좋습니다, 오늘. 진짜 오늘은 그동안에 지난번이죠. 운 좋게 자동빵 말고 진정한 한수를 했으니까 예, 기분도 좋습니다, 아주. 쪼르레기를 조금 뿌리겠습니다. 간만에 쪼르레기 좀 뿌려가지고 잡어가 없으니까 여기는 쪼르레기도 뿌리고 뭐 어분 계열 떡밥도 쓰고 할 수 있습니다. 저기서 나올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왔어. 왔어. 목줄 나왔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습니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채. 컸다! 오! 아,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은 게 나와. 작아, 작아, 작아. 오! 너무 작아. 아홉치. 이 녀석은 아홉치입니다. 아홉치. 아홉치. 어제 한 3시까지 하고 들어가서 뭐 좀 잤습니다. 자고 내가 나왔는데 보니까 찌가 앞에 있는 이사대죠. 이사대가 옆으로 한 60cm 정도 이동해 있고 3개만 놓고 갔습니다. 3개만. 다른 건 없고 어제 결국에 한 3시 50분경에 오후에 한 마리 잡고 9시 10분이죠. 저녁 때 한 마리 보고 사이즈는 다 마음에 안 듭니다. 하나는 한 32, 3, 하나는 9치 정도? 네, 월척이 안 되는 녀석 같아가지고 이 오류내지에 어울리지 않는 녀석들입니다. 여기가 제가 해봤을 때는 뭐 한 10시 반, 11시까지도 입질이 한 번은 들어옵니다. 지금부터 하면은 한 10시 반? 네. 아침 낚시가 되기 때문에 저는 아침 낚시까지 또 해볼 생각입니다. 일단은 지금부터 집중해서 좀 하겠습니다. 어제 이슬 때문에 진짜 어쩔 수 없이 저걸 했는데 뭐 조금 도움은 된 것 같습니다. 조금. 아, 파라솔. 아, 파라솔. 파라솔의 이 소중함을 다시 깨닫고 아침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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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습니다. 한 마리 더. 아, 작아, 작아. 강부장을 되게 좋아한다. 야, 작아, 작아. 아, 지금 녀석은 좀 늦게 봐가지고 터졌는데, 사이즈는 9치 정도 되는 작은 소물입니다, 소물. 아, 다 봤습니다, 여기서.
걸었습니다. 야, 아, 진짜 걸었어. 야, 진짜야. 달렸어. 여기 밑에 수초가 있어. 봐봐. 아우씨, 또 들어왔어. 아, 아, 와, 어. 네, 하룻밤 즐거웠던 낚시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앉은 포인트 좋죠, 아주. 네, 여기서 일단 잡은 거는 2마리, 그리고 이 앞에서 떨군 거 1마리. 근데 이제 사실 그거보다는 큰 입질을 2번 봤습니다. 그래서 2번 다 걸었는데, 뭐 마름이나 조안의 수초에 들어가면서 떨군 게 2마리. 근데 그거는 뭐 아주 사이즈가 되는 그런 녀석들 느낌. 그 외에 이제 뭐 입질, 네, 입질 본 것 또한 두세 번 정도 되는데, 여기 현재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현재 입질이 되게 까탈스럽다고 해야 될까? 거의 반마디 정도, 한마디도 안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에서 깜빡깜빡. 근데 처음에는 그 패턴을 잘 몰라서 기다렸습니다. 근데 그 이상 안 올려주고 그냥 끝. 예. 그래서 다음에 혹시라도 뭐 하게 된다면, 또 하신다면 깜빡깜빡 할 때 채는 게 맞다. 예, 그때 채가지고 사실 2마리도 잡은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현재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기가 배수 거의 지금 만수입니다. 만수. 100%. 거의가 아니라 100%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도 수심대가 이제 한 1m 거의 한 한 40까지도 올라와 있고 좋은 수심대입니다. 사실은 오늘 그 좀 더 늦게까지 하려고 했는데 이 물색이 좀 바람 불고 그래가지고 좀 맑아져서 조금 더 일찍 이렇게 접게 됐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그래도 10시까지는 무조건 하는 게 맞다. 네, 여기서는. 왜냐면 9시 반에 한 번, 그리고 10시 거의 됐을 때, 지금이 <clears throat> 10시 10분인데 거의 그 정도 때 잡았습니다. 그래서 10시까지 하시면 아마 좋은 녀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당부의 얘기는 우산이 아니죠. 파라솔 꼭, 예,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이슬 많이 내려가지고 뭐 그냥 임시방편으로 이거 펴놓고, 그리고 레인코트가 있어가지고 그걸 입고 했습니다. 그래서 햇빛을 뭐 다 떠나가지고 비가 안 오더라도 파라솔은 반드시 필요하다. 당연한 얘기죠. 그러면 어제 잡은 녀석을 뭐 계측하기도 좀 뭐한데 그래도 잡은 녀석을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laughs> 오늘, 참고로 오늘 강부장은 입질 한 번 못 받고 꽝 쳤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그냥 걷자걷자 하다가 저 때문에 이제 다 걷었습니다, 친구들. 좀 아쉽습니다. 사실은. 왜 아쉽냐? 왜 아쉽냐면, 그 놓친 두 마리가 진짜 원래 놓친 게 크다고, 이게 진짜 완전 사자급인데 정말 아쉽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제 이 오류내지도 이제 본격적인 대물 시즌이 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하룻밤에 여기서 거의 한 7, 8번, 뭐 두수하는 것도 힘들지만 7, 8번 고기를 입질을 본 것도 거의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날 정도입니다. 예. 이 녀석은 작은 녀석이네요. 사실 넣기도 좀 무한한데. 어디 볼까요? 아이고, 아우치가 안 되네요. 이 녀석은 26cm. 26cm입니다. 소물. 네. 원래 안 넣습니다, 이런 녀석은. 네. 아이고, 미안하다. 오래간만에 제가 넣습니다. 그리고 약간 더 큰 녀석. 네, 약간 더 큰 녀석. 이 녀석은 몇 cm인가 볼까요? 이 녀석은, 예, 32. 32.5? 뭐 32입니다. 32. 작습니다. 32짜리 보여드리면서, 네. 저는 이만 물러가야 될 것 같습니다. 32. 강부장 어딨어? 예, 지난번에 강부장이 이랬죠, 저한테. 뭐 작지만 기분 좋습니다. 으차! 흐흐. 얼마만이야?